차 발사가 성공했다는 전 국민이 집중하는 이 고흥에 제가 또 더 좋은 소식, 로컬푸드 직매장을 하려고 한다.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아, 뭘 이 인분 이렇게 짜고 겁나게 그냥 불고기 전골 박지성 운동장 로컬 푸드 박지성. 어, 아.
그 지금 막 농촌이 소멸해 간다, 농업이 점점 사람들이 포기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셨, 들으셨잖아요. 그 관련된 뉴스에 관한 건데, 점점 시골에서조차 농산물, 신선식품들을 예, 구하기 힘들다는, 예, 점점 다 대도시로 넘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이제 매장들이 없어져 가는 거예요. 그만큼 저희가 먹거리에 대해서 저, 자기 결정권이 아니라 돈에 의해, 그런 시-, 돈에 관련된 시스템에 의해서 저희가 먹거리를, 저희의 먹거리 주권을 좌지우지한다는 그런 현실에 대한 비판하는 기사인데요. 보시면 여러분들 농산물 재배하시면 지금 다 어느 쪽에 납품을 하신가요? 경매장 가세요?
네.
그러면 경매장 못 가시는 분은 어떻게 하세요? 집에서 드세요? 네. 본인이 생산한 거 집에서 드시는 분도 있는데 처리하지 못하고